안녕하세요, 샴박입니다. 음, 오늘은 그냥, 그냥, 음, 간단하게 drawing 한 장 하려고 영상을 켰고요. 어, 전에 계속하던 이제 데일리 드로잉 삼육오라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었는데, 어, 그동안은 안 해가지고, 어, 계속 연결해서 하고 싶은 생각도 있고 해서, 어, 오늘 거는 간단하게 drawing만 하고요. 어, 앞으로는 이제 데일리 드로잉 삼육오의 프로젝트를 계속하는 의미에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간단하게 drawing 하는 거를 매일 해서, 어, 올려보려고 합니다. 어, 그냥 하다 보면, drawing을 하다 보면 뭐 재미도 있고요. 아마 본인도 하시는 분들도 늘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특별하게 무슨, 어, 방법적인 거를 자꾸 따지기보다는 그냥 하시면 돼요. 그냥 하시면 되고, 어, 너무 똑같이 그리는 거에만 집중하지 않으시면 정말 재미있게 매일매일 하시다 보면, 어, drawing이 느는 것도 느끼실 수 있고요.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랑 같이 이제 함께 계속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알람을 켜두시면, 어, 데일리 드로잉 삼육오는 그냥 아무 때나 하려고 해요. 시간 날 때마다. 오늘 또 이제 너무 늦은 시간인데요. 어, 집에 들어가기 전에 지금 잠깐 이제 킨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오늘 이제 들어가 drawing 인물이고요. 어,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어, 간단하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채팅창에 남겨주시고요. 제가 채팅창 보는 대로 답변을 해드릴게요. 어, 요런 인물 이미지 되게 많은데, 어, 아, 십 분에서 이십 분이니까, 어, 말도 좀 줄일게요. 예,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채팅창에 남겨주세요. 어, drawing은 항상, 음, 시작하는 부위를 먼저 하고요. 제가 하는 방식은 뭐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continue drawing이라고 해서 펜을 안 떼고 그리는 drawing이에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시작을 할 때 인물 같은 경우는 눈부터 시작합니다. 네. 어, 오늘 쓸 펜은 영 점 이팔, 네, 시그노 영 점 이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펜이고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drawing을 해서, 네.
처음에 조금 천천히 진행을 하다가요. 어느 순간 이제 속도가 붙으면 조금 빨라져요. 거의 제가 채팅창을 보기 힘들 것 같은 느낌인데요. 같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켜두시고 어, 이미지가 지금 보이시죠? 예, 이미지 보시면서 같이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짧게 하는 drawing이다 보니까 저도 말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네요. 음, 이게 매일매일 뭐 하고 싶은 항상 그런 생각은 있는데 어, 자꾸 하다가 다른 일이 생기고 해서 그동안 또 못하고 하다 보니까 어, 좀 이제 공, 공허한 느낌? 예, 그래서 다시 예전에 진행하던 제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어, 데일리 드로잉 삼육오라고 어, 매일 드로잉하는 것들을 모아서 어, 자료를 만들어 보자라는 그런 계획이 있었는데 음, 이것저것 뭐 잡다하게 또 다른 걸 또 시작하다 보니까 요거를 못했어요. 제일 제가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어, 오늘 생각이 난 김에 예, 바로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펜을 들었습니다. 어, 데일리 드로잉 삼육오는 되게 제가 그냥 하고 싶은 것들 위주로 테마별로 그냥 진행이 되고요. 어, 뭐 인물도 했다가 정물도 했다가 풍경도 했다가 심지어 이제 제가 좋아하는 추, 추상 drawing도 했다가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가끔 그 워터브러쉬 펜으로 수채화도 진행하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냥 알람을 켜두시면, 저도 어, 날마다 해볼 생각이긴 한데요. 특정 시간을 정해드리기가 너무 어렵고요. 그냥 생각날 때, 어, 핸드폰으로 촬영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어, 매일매일 저도 해보려고, 어, 노력할 테니까요. 함께 하시는 분들 계시면 같이 해주시면 서로 응원도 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펜을 안 떼고 계속 움직이는데 이걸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사실, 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처음에 좀 고집스럽게 좀 펜을 안 떼시고 하시다 보면 굉장히 편해지십니다. 펜을 안 떼고 하는 게. 그리고 손 느낌이나 이런 게 훨씬 더, 어, 자연스럽고 편하게 그릴 수가 있게 돼서요. 훨씬 더 도움이 되고요. drawing의 맛도 되게 좋아져요. 음, 가급적 십 분에서 최대 이십 분 안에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인상은 조금 비슷하게 닮을 수 있겠지만, 어, 인물화라고 해서 똑같이 그리는 인물화 개념은 아니니까요. 대신 이제 요렇게 연습을 하시다 보면 인물을 그리는 눈썰미는 굉장히 많이 좋아지세요. 나중에, 어, 좀 시간을 두고서 차근차근 그리실 때 형태력이 굉장히 좋아졌구나 라고 하는 걸 느끼실 수가 있고요. 가장 기본적인, 어, 방법은 보는 만큼 따라 그리기입니다. 보는 만큼. 내가 보고 있는 만큼 따라서 진행하시고요. 계속 움직여 주시면 돼요. 비슷한 걸로 제가 이제 하는 것 중에 블라인드 drawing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어, 아주 추상적인 방법의 drawing을 원하실 때 하시면 되고요. 어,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들이나 자료들의 설명들이 좀 되어 있으니까 데일리 드로잉 재생 목록에 가셔서 보시면 제가 관련 자료들을 좀 만들면서 초반에 올렸던 게 있어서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일단 오늘은 저도 오랜만에 하기 때문에 일단 한번 진행을 해봐 보겠습니다. 선 쓰는 거를 무서워하지 않으시면 돼요. 얼굴이라고 그래서 어, 뭔가 이게 툭 지나가는 걸 되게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어쨌든 선을 쌓고 쌓다 보면 자연스럽게 피부나 주름의 느낌들이 다 나올 수 있으니까요. 예, 그런 데서 재미를 느끼시면 예, 좋습니다. 그리고 약간 화면이 올라갔네요. 네, 조금 내리고 십삼 분 정도 지났고요. 어, 이렇게 해서 한 사이클을 돌린 것 같고요. 자, 간단하게 한 사이클을 더 돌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뭐 부족하면 그냥 한 번에 끝낼 수도 있고요. 뭐 drawing의 좋은 점은 뭐 얼마든지 손을 더 댈 수도 있고 끝낼 수도 있고 그런 거죠. 십 분에서 이십 분에 이십 분 사이에 지금 끝내는 그림으로 컨셉을 잡았기 때문에 적당하게 한 번 정도 더 손을 대고요. 음, 보통 뭐 이제 얼굴이니까요. 예. 눈이라든가 이제 이목구비 정도 느낌만 한 번 더 손 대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색을 칠하는 느낌으로 하시는 것보다는요, 음, 선을 계속 얹어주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너무 또 색을 칠하는 개념으로 하시다 보면 자연스러운 drawing의 맛이 또 떨어지거든요. 시간을 이제 오래 투자하게 되면 이제 이런 방식으로 하셔서 인물화의 개념이, 펜화의 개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drawing과 화의 개념은 어, 시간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시간이 또 투자가 됐을 때는 이 표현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 이제 화의 개념이 되는 거니까요. 좀 자연스럽게 펜을 계속해서 흔들어 주시고, 이 펜 흔드는 기법은 그냥 펜을 들고 뭘 그리지 않더라도요, 한 번씩 연습해 주시면 나중에 도움이 되세요. 예, 펜을 그냥 도화지에 놓고서 아무렇게나 굴리는 방식으로 연습을 좀 해보시면 분명히 나중에 도움이 되십니다. 그림을 그리실 때 편하게 움직이시고 그냥 명암에 따른 뭐 모양이나 방향 정도만 의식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펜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가 주시면 되거든요.
십칠 분, 십칠 분 정도 되어가네요. 슬슬 끝내야겠죠? 이목구비 정도만 딱 한 번 정도 더 손을 댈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어쨌든 인물이기 때문에 이 정도 하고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날짜가 이제 이 일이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데일리 drawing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삐뚤어졌는데요, 화면이. 어, 아무 때나 시간 될 때, 어, 제가 진행을 할 거고요. 어, 저도 스스로 좀 이제 매일매일 그림을 그려야 된다라고 하는, 어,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도 제대로 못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어, 저를 위해서도, 어, 시작을 다시 한번 데일리 drawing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께서는요, 같이 해주시면 어쨌든, 어, 일 년만 데일리 drawing을 한다면 어마어마한 실력을 가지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랑 같이 해보실 수 있는 분들께서는, 어, 알람을 꼭 켜두시고요. 예. 구독과 알람을 꼭 켜두시면 제가 할 때 언제든지, 어, 알람을 받으시고 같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열심히 하셔서 꼭, 어, 멋진 drawing 솜씨를 가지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샴박이었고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